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대출을 받으면은 노예로 가는 지름길인데 투기꾼들은 부자로 가는 길이라고 거짓 선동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집값이 오를 줄 알고 무리해서 빚을 내서 영끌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대출을 다 갚고 나면은 아파트는 노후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재건축 들어가면은 거기서 또 대출 받고 결국 죽을 때까지 빚 갚다 끝나는 인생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평생 은행 좋은 일만 하면서 살다 가는 것이죠. 요즘은 다 필요 없고 빚 없는 사람이 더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곧 빚의 무서움을 뼈저리게 느끼는 시대가 올 겁니다. 지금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누가 마지막 호구였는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받아줄 호구가 없는 만큼 시장은 정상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광고나 협찬 없이 팩트에 기반한 경제 이야기 전해드리기 위해 소액 후원 계좌를 열게 되었습니다. 소액으로라도 응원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시월달 서울 아파트 일일 거래량을 날짜별로 나타낸 자료입니다. 가운데를 보시면은 정책을 발표하기 전인 시월 십오일 이전에는 하루에 수백 건씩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당시에는 한강 벨트가 뜬다 이런 소리를 하면서 언론과 영끌, 선동 유튜버들이 바람을 잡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오일은 천이백 건이 넘는 거래가 잡히기도 했습니다. 이날은 정책이 발표되고 당일에 급하게 계약한 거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시월 십오일 정부가 부동산 시장의 대출을 줄이고 시월 이십일부터 토허제를 시행하자 거래량이 바로 급감합니다. 정말 거짓말처럼 거래가 중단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월 십오일 대책이 시장에 제대로 먹혀서 이제는 진짜 실수요자가 아니면은 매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오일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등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은 서울 전역에서 거래가 사실상 전멸한 상황입니다. 특히 언론에서 그렇게 떠들던 한강벨트인 강동, 마포, 성동 등은 말 그대로 거래가 영 수준에 가까운 진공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를 보면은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강남, 서초, 송파, 그러니까 강남 삼 구가 살아나는 것 아니냐, 이런 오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거래량 변화를 보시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올해 삼월을 정점으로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흐름이 확연하게 보입니다. 육이칠 대책이 발표되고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면서 반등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강남 삼 구는 육이칠 대책으로 이미 시장이 얼어붙었습니다. 이른바 불패지역이라고 불렸던 이곳조차도 수요가 붙지 않고 거래가 끊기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육이칠 대책이 나온 지 얼마 안 되었으니 아직은 버티고 있지만 얼마나 버틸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제 생각에는 끝까지 버티다가 나중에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질 듯 합니다. 지금은 팔리지는 않지만 호가 올라간 것을 보면서 스스로 위안을 삼을 것입니다. 하지만 경매가 쏟아지는 시기가 찾아오면 그때 한 번에 무너질 것입니다. 아무튼 지금 강남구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높은 것은 다른 구들의 거래량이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월 십오일 발표한 대책은 강남구가 아닌 서울 전체와 경기도 주요 지역이었던 만큼 이번에도 효과가 바로 나타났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투기꾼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상황은 강남구의 거래량이 더 급하게 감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강남구 거래량 그래프만 별도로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초에 잠깐 반등이 있었지만 그 이후로는 거래량이 계속 내리막입니다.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표현보다는 거래 절벽 수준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상급지, 특히 강남은 무조건 오른다, 이런 프레임으로 열심히 거품 만들기를 선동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상급지인 강남이 무너지면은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불보듯 뻔합니다. 강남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더 빠르게 무너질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투기꾼들은 팔지 못한다는 공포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자신이 마지막 호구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까지 시간이 필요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이제 폭탄을 던질 수 없는 만큼 본인들 손에서 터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월 십오일 대책 발표 이후 강남 삼 구에서 거래된 아파트들 성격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언론에서는 마치 부자들만 거래한다, 현금 부자들 잔치다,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거래는 전혀 다르게 나옵니다. 보시는 그래프에서 주황색이 이십오억 이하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강남 서초, 송파 대부분은 이십오억 이하 아파트가 거래되었습니다. 이번 시월 십오일 발표된 대책은 아파트가 십오억 이하는 육억 대출, 이십오억 이하는 사억 대출, 그 이상은 이억 대출이었습니다. 즉 대출이 어느 정도 되는 아파트만 거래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금 부자들이 고가 아파트에서 잔치를 벌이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십오억 아파트도 굉장히 비쌉니다. 하지만 능력 있는 부부가 부모의 지원을 어느 정도 받은 상황에서 대출까지 받으면은 극히 일부의 사람들이 간신히 매수 가능한 가격입니다. 당연히 이런 매수세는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거래는 더욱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거래가 멈추면은 가격이 반드시 무너지는 흐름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은 금리를 인상하고 부동산 대출을 줄이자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그 결과는 부동산 가격 폭락, 그리고 삼십 년 가까운 장기 침체로 이어졌습니다. 이천팔 년 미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금리 덕분에 형성된 부동산 거품이 대출 위기와 함께 터지면서 거래가 멈췄고 결국 금융위기로까지 번졌습니다. 그리고 일본도 거품에 취했을 때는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기만 해도 돈을 번다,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미국 부동산 거품이 터지기 전에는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유진 파마라는 학자까지 나와서 시장의 거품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거품이 그저 인기 많은 음모론으로 무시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학자들까지 나와서 마치 영원히 상승할 것처럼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도 역사의 사례처럼 예외 없이 거품이 붕괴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언론에서 잘 다루지 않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이 대출을 갚을 돈이 없다는 것이 들통이 났습니다. 시월 십오일 대책 이후 대출을 갈아탈 때 엘티브이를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낮췄기에 원금을 상환해야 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갚을 돈이 없어서 대출 갈아타기를 못한 사례들이 속출했습니다. 이사를 못 가거나 전세금을 못 돌려주거나 이런 사례가 속출했습니다. 원금 일부를 현금으로 갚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 것인데 그 돈이 없다는 것이 다 들통났습니다. 즉 처음부터 갚을 의지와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대출을 받아온 것입니다. 결국 금융당국도 부랴부랴 다시 엘티브이를 칠십 퍼센트로 완화했습니다. 하지만 대출 청구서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은행이 얼마나 무섭게 돈을 뺏어가는지 하우스푸어 사태 때 목격했습니다. 대출받아 부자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패가망신하는 투기꾼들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은 부동산 시장은 정상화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꼭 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